어, 또 멀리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여러분 그, 어, 알차게 오늘 보내실 수 있도록 많이 준비했습니다. 아, 근데 시간이 좀 많지가 않네요. 벌써 이제 한 시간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이어질 강의는, 어, 우리 박찬범 교수님 이후로 이제 대륙 일식에 대해서 강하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어, 소개시켜 주시는 이제 수민박님, 수민박님 모시겠습니다. 수민박님 계시나요? 네. 어,
수민방 고대사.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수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현재 유튜브에서 수민박 고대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예, 저희 전에 매니저님도 계신데, 예, 수민박 고대사라는 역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어, 제가 이제 올린 주제들은 쉽게 말해서 이제 대륙 삼국입니다. 대륙 삼국. 우리 삼국, 고구려, 백제, 신라가 우리가 배운 대로 한반도 안에 이제 갇혀있던 게 아니고, 어, 중원을 무대로 활동을 했었던 그런 주제로 영상을 올렸었고, 그 중에는 이제 일식기록 분석이라고 있어요. 제가 예, 보신 분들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동아시아 역대 왕조 일식기록 분석이라는 영상을 올렸었고, 저희 챗고모님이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께 말씀을 나누면 드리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사전 설명을 준비했습니다. 네, 일식이죠. 그 이제 해가 달에 가려져서 검게 변하는 천문 현상입니다. 네, 고대 태양은 그 절대자, 즉 당시의 왕을 상징했기 때문에 이런 태양이 검게 변하는 현상은 어, 당시 사람들이 있어서 좀 흉조임과 동시에 그 중대한 사건으로서 기록될 만한 가치를 지녔어요. 그래서 어, 우리 삼, 고대 삼국을 비롯한 이제 동아시아 역대 왕조들은 이런 일식 기록을 관측을 해가지고 그들의 역사서에 이제 날짜로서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일식 기록을 잘만 활용하면 그 국가의 위치를 찾아보는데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의 위치를 찾아보는데 활용할 수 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거는 하나의 일식 기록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그 국가가 적은 전체 일식 기록, 그 국가가 적은 전체 일식 기록을 분석해보면 그 일식이 어디서 관측됐는지를 알 수 있고, 또한 고대에는 일식 관측이나 그런 천문 관측을 그 국가의 수도에서 했기 때문에 이 말은 즉 일식 기록을 이용하면 그 국가의 수도의 위치를 추정해 볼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 개념을 처음으로 이제 대중들한테 알리신 분이 이 박청범 교수라는 분이신데, 어, 사실 이 논리가 좀 오래된 얘기예요. 구십사 년도에 처음 이제 논문으로 발표하셔가지고 어, 일식 기록으로 이제 국가의 위치를 찾는 거를 처음 이제 발표를 하신 분이고, 이 책 이제 유명하죠. 이 하늘에 새긴 우리 역사. 저도 이제 이 책을 읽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예, 여기서 이제 일식 기록을 이용해서 수도의 위치를 찾는 그런 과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과연 어떻게, 그러니까 일식 기록이 왜 국가의 위치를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냐? 자, 이 일식이라는 게 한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날 한시에 벌어진 똑같은 동일한 일식이라고 하더라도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 모양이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건 태양 자체죠. 아무 부분도 검해지지 않은, 그러니까 일식 현상을 볼 수 없었던 겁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이렇게, 그러나 어떤 지역에서는 그 일식이 이렇게 최대 반만 가리는 정도로 보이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이렇게 개기일식으로 완전히 검게 변하는, 예, 그런 지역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이 일식이라는 거는 지역마다 잘 보이는 정도의 차이가 있다. 예, 지역마다 잘 보이는 정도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자, 바로 이 일식의 특성을 이용해서 이제 국가의 위치를 찾, 찾으려고 한 건데, 자, 어떤 국가가 기록한 일식 기록이 한 스무 개가 됐든 오십 개가 됐든 아니면 조선처럼 백 개가 됐든 그 전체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을 도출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 말이 잘 보이고 덜 잘 보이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 신라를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은 신라는 그 전 역사 기간에 걸쳐서 일식 기록이 양분이 됩니다. 이 친구들이 꾸준히 관측을 해서 기록을 한 게 아니고 그 역사 초반부 한 이백 년 동안 열여섯 개 정도를 기록하고 한 오백 년 쉬어요. 오백 년 쉬고, 그리고 후기, 후기 시대 때 칠백팔십칠 년부터 다시 일식 기록이 시작돼서 그 역사가 끝나는 날까지 아홉 개 정도를 기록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 후기 신라, 후기 신라의 아홉 개의 일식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보면, 박청범 교수가 그 후기 신라 아홉 개의 일식을 그러니까 골고루 평균적으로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을 도출해 본 겁니다. 예, 바로 이런 식으로. 자, 이 그림을 이제 평균식 분도라고 하는데, 그냥 평균식 분도라고 부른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저 안쪽에 원지역, 지금 타원처럼 가장 안쪽에 원지역 있잖아요. 저 지역이 제가 아까 말한 후기 신라 전체 일식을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지역, 바로 최적 관측지라고 합니다. 최적 관측지.
자, 이거 보시면 이제 박찬봉 교수가 이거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을 왜 도출하려고 했는지 이제 대충 감이 오시겠죠. 박찬봉 교수는 저 최적 관측치처럼 어떤 국가의 일식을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지역이고 그 일식을 실제 관측했던 장소로 봤어요. 제가 아까 말한 듯이 고대 왕국에 있었던 수도의 위치가 되겠죠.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최적 관측치를 도출해 봄으로써 그 국가의 수도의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후기 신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보기 좋게 들어맞죠. 지금 후기 신라의 전체 일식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이 기존에 알고 있던 경주를 포함해서 나옵니다. 자, 그런데 박찬봉 교수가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았겠죠. 좀 더 추가적으로 다른 국가들의 것을 도출을 해봤는데 초기 신라부터 뭔가 문제가 생긴 겁니다. 박찬봉 교수 입장에서. 원래는 당연히 한반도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초기 신라의 열여섯 개 일식, 즉 초기 신라의 전체 일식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이 다름 아닌 중원으로 지금 튀어나와 버린 거죠. 그래서 박찬봉 교수가 어 이거 뭔가 이상하다. 음. 내가 뭘 잘못했나. 그리고 이제 좀 더 추가적으로 도출해봤는데 백제 역시 그 위쪽 북경을 중심으로 최적 관측지가 나오고, 자, 고구려는 좀 더 북쪽이에요. 그렇죠? 고구려는 좀 더 북쪽인데 지금은 어떤 한 곳으로 좀 집중이 잘 안 되죠. 그래서 박창훈 교수는 개인적으로 이런 평균 십분도가 나오면은 어, 정확한 그 국가의 수도의 위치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예, 보였습니다. 다만, 다만 고구려는 이제 백제보다도 좀 북쪽에 있었겠다. 참고로 이게 이제 고구려 초기 시대 거거든요. 고구려 초기 시대 한 이백 년, 서기 이백 년까지 고구려 초기 시대 거. 제가 쭉쭉 해본 겁니다. 근데 또 일본 에도 시대는 어, 또 맞네. 자, 일본 가마쿠라 시대 또 맞습니다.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계속 뭔가 아리송한 거죠. 그런데 또 일본 야마토 시대, 이때가 어떤 시대냐면 일본 서기에 최초로 일식 기록이 기록된 시기예요. 아까 봤던 일본 것 중에 제일 빠른 겁니다. 이게 야마토 시대 한 만력 칠 세기 정도인데 그때는 또 일본 열도를 완전 벗어나서 중국 대륙 남쪽 그리고 필리핀 대만에 걸쳐서 최적 관측치가 나옵니다. 자, 후한 같은 경우에는 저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한 지금 점 있잖아요. 저희가 지금 수도 낙양의 위치입니다. 수도의 위치. 저기를 살짝 그쵸 좀 아쉽게 벗어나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 정도면 어, 맞지 않는다고 이제 봐야, 봐야겠죠. 자, 고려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제 박창호 교수가 도출했던 거를 쭉 이제 나열을 해봤어요. 저게 이제 건국순, 어, 그 연대순으로 제가 나열을 해본 겁니다. 자, 위에 이제 오엑스는 이제 최적 관측지와 수도 일치 여부를 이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봤을 때 이제 한 가지 아쉬웠던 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조선이 빠져 있죠, 그렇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조선이 빠져 있고 중원, 어, 뭐 중국 국가라고 합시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원 국가라고 부르고 싶은데, 예, 중국 국가 중에는 후한 하나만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후한 하나만. 근데 중국 국가가 후한, 후한 하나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남북조 시대 송제양제 밑에서 뭐 주나라, 당나라도 있고, 그렇죠? 그 부분이 궁금해서 이제 박창호 교수님한테 메일을 보냈었는데 이제 과거에 뭐 도출을 하셨는데 그게 지금은 남아있지가 않대요. 그래서 제가 아, 넘어갈게요. 제가 도출을 해볼 생각을 해본 겁니다. 그때부터 궁금하니까, 보고 싶으니까 다른 국가들은 어떻게 나올까? 어떤 국가는 맞고 어떤 국가는 틀린데 왜 그런 걸까? 그래서 좀 더 많은 국가, 역대 모든 국가들의 평균 식분도를 도출해보면 뭔가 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바람에 위에 거, 여기에 플러스 조선 중, 그리고 중원 역대 왕조의 평균 식분도를 도출해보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저거 합친 게 이제 결국 역대, 동아시아 역대 왕조의 그 일식에 가, 어디서 가장 잘 볼 수 있냐, 그 최적 관측지가 바로 이, 이 보여드리는 게 역대 모든 왕조에 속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천문학자도 아니고, 그렇죠? 저는 역사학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걸 도출할 수 있다, 도출해볼 만하겠다고 생각을 했냐면 이미 재료가 다 준비가 돼 있었어요. 재료가. 또 누구냐면 박찬모 교수님. 박찬모 교수님 이미 모든 재료를 이 책 한 권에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동아시아 일식도라는 책인데, 이 보이시죠? 비씨 팔백 년부터 에이디 이천이백, 이천이백 년까지. 저게 결국 뭐냐면 주나라부터 조선시대에 걸쳐서 자, 이런 식으로 그들이 기록해 놓은 모든 일식 기록이 이제 정리가 돼 있습니다. 주나라부터 조선시대까지 역대 모든 왕조들이 적어놓은 일식 기록들. 원래는 이제 음력 날짜였겠죠. 음력 날짜를 이제 서력으로 다 변환을 해놓은 겁니다. 이건 지금 일부만 제가 캡처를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다음 중요한 게 이겁니다. 주나라부터 조선시대까지 한 천칠백여 개의 일식이 동아시아를 지나갔는데 그 각 일식들이 동아시아 전체에서 어떻게 보였는지를 다 그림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식분도라고 하거든요. 식분도. 다시 말해서 개별 일식들이 당시 동아시아에서 동아시아를 어떻게 지나가는지 어떻게 보였는지를 다 그림으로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잘 보이고 어디가 안 보이고 이 수치를 다 짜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결국 제가, 제가 할 건 뭐였냐면 이 책에서 어떤 국가가 적어놓은 일식 기록에 맞춰서 이 그림을 쏙쏙 빼는 겁니다. 쏙쏙 빼서 이 자료들을 평균을 시키는 거예요. 평균. 그럼 제가 아까 말했던 평균 식분도, 즉 그 국가가 기록한 전체 일식이 동아시아에서 평균적으로 어떻게 보였는지를 나타내는 지도를 도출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또 프로그래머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크몽이라는 외주 사이트, 프로그래머를 고용할 수 있는 외주 사이트까지 찾아 들어가가지고 이 사람, 자기가 이제 할 수 있다고 한 사람을 찾아낸 거예요. 슐리 일구구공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사람이었고 프로그래머. 근데 이제 처음 테스트를 해봐서 테스트. 이 친구가 잘 하나. 그래서 자, 외주본이 이제 프로그래머가 도출한 겁니다. 신라의 열여섯 개 일식으로만 주고 이거 평균해봐라. 평균 식분도 만들어봐라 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이 경우엔 제가 좀 실수를 했어요. 그 박창범 본을 먼저 좀 보여주고 진행을 했습니다. 결과물을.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조금 의심이 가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고구려의 거. 고구려가 아까 좀 복잡하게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그거를 고구려의 여덟 개 개별 일식만 전달하고 결과물을 보여주지 않고 진행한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좀 틀리죠. 박창, 박창범 본의 이 우하단 쪽에는 그 레이더가 그쵸 있는데 왼쪽에는 그러니까 레이더가 없는데 왼쪽 이제 제 프로그램을 도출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이건 왜 그런 거냐면 박창범 본에 그게 생략된 거예요. 원래는 있는데. 저기 저 이제 수치가 뭘 의미하냐면 그냥 일식 전체 일식을 잘 볼 수 있는 그 수치를 적어놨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예, 잘 보이는 수치. 그리고 그 가장 안쪽 최적 관측지가 그 수치가 제일 높은 지역. 다시 말해서 전체 일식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 그래서 이걸 보고 저는 이제 진행을 결정한 겁니다. 이걸 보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도출한 이제 한중일 역대 왕조 평균 식분도 스물여섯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는 박창범 교수 아까 도출한 게 포함돼 있어요. 그 여덟 개가. 조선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왔죠. 조선. 굉장히 뭔가 정갈하게 나왔죠. 제가 왜 이걸 정갈하다고 표현하냐면 이후에 평균 식분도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후부터 막 찌그러지기 시작해요. 특히 중원왕조들 거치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저기 지금 점은 지금 한양의 위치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최적 관측지가 한양을 포함하게 나와가지고 어, 수도와 최적 관측지가 일치하는 걸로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그 이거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어요. 저 가운데 원 크기 있잖아요. 최적 관측지, 가장 잘 볼 수 있는 지역. 저 구간은 뭘 기준으로 설정하느냐. 그러니까 저게 쉽게 말해서 오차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차범위. 어떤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그러니까 수치가 가장 높았던 지역을 중심으로 수도의 위치를 찾기 위한 일종의 오차범위를 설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크기가 너무 커지면 문-, 아무런 쓸모가 없는 최적 관측지가 되겠죠. 반대로 너무 작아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최적 관측지의 크기는 이제 이거를 도출하는 사람의 약간 재량에 뭐 달려있기도 한 것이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나라인데, 청나라는 또 최적 관측지, 청나라의 전체 시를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위치가 수도의 위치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였던 일본 에도 시대도 맞게 들어가고. 자, 명나라가 좀 애매하죠, 그렇죠? 그 영 점 사이로 지금 가장 작은 점으로 최적 관측치가 표시되어 있는데 사실 한 단, 오차 범위를 한 단계 더 키울 필요가 있죠. 좀 너무 작으니까. 근데 한 단계까지 키워도 약간 좀 애매하게, 그렇죠? 아깝게. 이게 지금 북명시대입니다. 남명시대가 아니고 이제 북경에 수도를 두고 있었던 그때 북명시대인데 아깝게 좀 벗어나요. 그래서 이거는 불일치하는 걸로 봤고, 자, 원나라는 또 이렇게 일치하게 나왔고, 일본 가마쿠라 아까 봤던 거. 자, 남송을 도출해봤는데 조금 최적 관측 많이 벗어나 있죠, 그렇죠? 저, 저희가 지금 남송의 수도인데 이만인데, 그래서 굳이 조금 일부러 딴지를 거는 게 아니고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아까 조선의 그 정갈한 <laughs> 것과는 조금 다르죠, 그렇죠? 약간 상하로 퍼져 있고, 그래서 아, 뭔가 얘네 일식 기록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닐까 좀 찾아봤어요. 근데 찾아본 결과 남송이 기록한 일식 중에 삼십 퍼센트가 남송의 전 영토에서 볼 수 없었던 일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를 기록했으면 그걸 검증할 수 있잖아요. 현대 와서. 그럼 그 세 개 중에 한 개는 남송 영토에서 볼 수 없던 게 이제 기록이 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약간 그런 문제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게 아닐까 이제 추정을 합니다. 고려 아까 봤죠? 후기 신라도 아까 봤습니다. 자, 당나라 장안시대입니다. 당나라 장안시대. 또 뭔가 아깝게 살짝 벗어나 있어요. 그렇죠? 당 낙양시대. 이것도 최적 관측지를 좀 키운다고 해도 저 낙양까지 좀 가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이것도 결과적으로 일치하지 않는 걸로 봤습니다. 이 중원으로 들어오면서 중원시대 중원의 국가로 들어오면서 불일치하는 대다수가 이제 불일치하기 시작합니다. 일본 야마토 시대 불일치했고, 양나라 남조도 역시 살짝 아쉽지만 불일치하는 걸로 봤고, 송남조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불일치하죠. 네, 남조 국가들 계속 불일치하는 모습을 보이고, 북위 같은 경우에도 좀 뭔가 살짝 아쉽게 벗어납니다. 그렇죠? 살짝 아쉽게. 이건 북위 평성시대입니다. 평성시대도 또 뭔가 살짝 아쉽게 벗어나 있고. 자, 동진입니다. 동진. 동진은 제가 개인적으로 최적 관측지에 포함이 된다고 봤어요. 왜냐면은 동진 같은 경우에는 저 최적 관측치보다 좀 더 커질 수 있다고 이제 판단이 돼가지고, 뭐 여기서 복잡한 설명은 해드릴 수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이거는 어, 최적 관측치가 수도에 맞게 나온 걸로 제가 봤습니다. 자, 서진도 좀 큰 차이로 불일치하죠. 서진도.
자, 위나라. 이 위나라부터가 뭔가 중요한 게 이 위나라부터 슬슬 그 평균 십분도의 모양이, 그쵸? 조선시대보다는 아니더라도 약간 동심원에 가깝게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지금 고대로 더 가고 있는데도, 예. 조주의 위나라입니다. 조주의 위나라는 특이하죠. 특이하게 최적 관측지가 크게 벗어나 있는데 한반도 쪽으로 좀 도출이 돼 있어요. 후한 같은 거 아까 봤고, 그쵸? 백제 봤고, 신라 초기 우리 봤고요. 자, 전한. 서한이라고도 불리죠. 한나라의 전기시대 전한. 또 크게 벗어나 있는데 뭔가 평균 십분도의 모양 또 안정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안정이 돼 있고, 약간 아까 조위가 생각나는 게 또 다시 한반도 쪽이랑 저 요동반도에 걸쳐서 또 최적 관측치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다음 진시황, 진시황의 진나라인데 이건 좀 찌그러져 있죠, 그렇죠? 어, 일식 기록이 굉장히 적어요. 이 진나라 같은 경우는 뭐 역사는 길었지만 실제 이제 기록된 일식은 적기 때문에 아마 그게 이유, 이유로 큰 이유로 추측을 하고, 다음에 또 노나라, 춘추전국 시대의 노나라 또 계속 뭔가 한반도 쪽으로 오죠.
아니, 저 등고선이 뭐예요? 등고선이.
아, 등고선이 이제 일식이 잘 보이는 정도를 수치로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식이 잘 보이는 정도를. 그러니까 이 수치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올라갈수록 그 수치가 높아지니까 그 말이 뭐냐면 전체 일식을 평균적으로 가장 잘 볼 수 있는 위치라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응?
아, 그걸 이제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동아시아 일식도에다 계산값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평균만 시키면 됩니다.
그래도 그때
컴퓨 컴퓨터로.
프로그래머를 시켜서. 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면, 자, 주나라 같은 경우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이제 끝입니다. 주나라가 최초로 동아시아 최초로 일식 기록을 한 국가로 되어 있는데, 그 국가의 최적 관측치가 지금 요하 지역을 중심으로 나왔다는 거죠. 요하 지역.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그 요하 문명이라고 약간 어떻게 보면 우리 동아시아 시원 문명이라고 좀 알려있잖아요. 그거랑도 좀 관련을 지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지금 스물여섯 개 국가를. 자, 파란색은 이제 최적 관측지와 수도가 일치했던 경우고, 빨간색은 일치하지 않았던 불일치한 경우입니다. 자, 혹자는 이제 이걸 보고, 자, 빨간색이 너무 많잖아요. 빨간색이 너무 많으니까, 야, 이거 최적 관측지로 수도의 위치를 찾는 게, 어? 다시 말해서 일식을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지역으로 그 수도의 위치를 찾는 게 그렇게 소용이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많이 틀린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의아했던 거는 저 팔 세기 후반이라는 시점 이후와 이전이 그 정확성이 양분된다는 겁니다. 최적 관측지의 정확성, 수도를 찾는 정확성이. 우측에는 아홉 개 중 일곱 개가 맞는데 칠십팔 퍼센트의 정확성에서 과거에는 이제 거의 영 퍼센트대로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 전 단지 보여드리기만 했고, 이거 왜 이게 이렇게 나오냐 그 문제는 엄청난 이제 변수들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뭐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지금 현재 역사가 동아시아 고대사가 왜곡됐다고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 이게 마, 나타내는 게 뭐였냐면, 동아시아 역사가 일괄적으로 왜곡됐을 때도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겠죠. 어떤 특정 시점 이후로, 아, 특정 시점 이전에 동아시아 역사가 일괄적으로 왜곡이 됐다면. 자, 왜냐면 어떤 국가의 위치를 만약에 왜곡을 시키려고 한다면 그건 그 국가 하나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그 국가는 역학적으로 다른 국가들과 관계가 얽혀 있고, 그리고 특히 그 국가의 영향력이 컸다면, 그 국가의 그 땅덩어리와 영향력이 컸다면 어떤 한 국가를 왜곡시키면서 다른 국가의 위치도 계속해서 왜곡이 되는 그런 도미노 같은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 어, 개인적으로는 이게 동아시아의 역사가 왜곡된 적이 아닌가 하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고, 고구려, 고구려가 왜 빠졌죠?
시간 더
고구려가?
아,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최적 관측지가 제대로 형성이 안 됐잖아요, 한쪽으로. 그런 거는 제가 다 제외를 했어요. 왜냐면은 그런 평균 십 분도로는 어, 박창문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위치 추정에 큰 의미가 없는, 어, 위치 추정에 쓸 수 없는 그런 평균 십 분도로 봤기 때문에 여기 빠진 국가들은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예 한쪽으로 집중이 되지 않는다.
수도가 많이 바뀌었죠, 고구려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거는 고구려 초기 시대 거. 더 시간 여기서 마무리. 네, 뭐, 예, 이후에 이제 얘기가 <laughs> 궁금하시면 저희 이제 그쵸? 뭐 이제 또 실험을 했, 했습니다. 실험을 했는데 뭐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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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다. 그래서 사 번일 가능성이 가장 컸다. 그래서 여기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한번 나머지 다 보시고 이제 그 채널 섹션에 라이브 섹션이라고 있어요. 라이브 거기 좀 한 시간 두 시간짜리 거기 길게 있는데 거기 이제 시간 나시면 놀러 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일식 기록에 대한 책보고님의 견해를 조금 더 덧붙여 주시면 고맙겠네요.
일식이 이제 아까 보신 것처럼 평균 일식도가 있고 개별 일식도가 있습니다. 어, 평균 일식도 같은 경우가 어, 그 일식의 기록이 충분하지 않는 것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조선처럼 수도가 하나였을 때는 집중적으로 이쁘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아까 한나라도 그렇고 주나라도 그렇고 또 명나라조차도 일식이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별 일식으로 따져서 아까 일반적으로 고구려도 그렇고 신라도 그렇고 백제도 그렇고 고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심적인 고려도 수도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개별 일식으로 해서 그 지역, 그 넓은 지역을 어, 다 포함해서 이게 과연 관측이 되는 위치냐 아니냐를 보는 걸 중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넓게, 넓게 보는 거죠. 아까 집중적인 원이 아니고 넓은 원에서 이 정도면은 스쳐 지나가도 다 본다. 그 영역 자체를 생각하고 있고, 이 고구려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 보면 일식 그 기록도 나오고 이제 고구려 사초에도 나오는데, 거기에 예전에 랴오닝성을 중심으로 해서, 어, 고구려의 수도를 예전에 양홍진 박사가, 어, 프레젠테이션 한 적이 있어요. 예, 그 이덕일이랑 저기 복기대랑 같이. 그랬을 때 이제 심양을 고구려의 수도로 해서 봤을 때, 어, 그렇게 또 해석도 되거든요. 예, 넓게 보면은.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면 일식 기록 두 개가 신라랑 고구려랑 동시에 나서 볼 수가 없는 지역이었어요. 심양이었, 심양이었으면. 하지만 북경이라든가 양장을 본토로 본다면 그 두 개까지 커버할 수 있는 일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중 일식보다는 개벽 일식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보는 건 또 어떤가. 아, 이렇게 해서 참조로 정-, 참조 정도로 일식을 활용하는 게 어떤가 지금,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제가 지금, 어, 시간들이 좀 많이 밀려서 이번에는 여러분.